나 대신 CC기 대신 넣어줄 애들이 지천에 널려있어. 야, 이 새끼야, 그만 좀 죽어! 6분인데 4death가 씨발 말이야! 애니야! 너 지금 살아있는 시간보다 흑백 화분 들고 갔다가 흑백팀으로 이거 네 협곡 바라본 시간이 더 길어! 아니, bottom 말자는 또 뭔데? 아, 여러분들 좆됐습니다. bottom 2AP입니다. bottom이 공허에 물들었습니다. 공허에 오염됐습니다. 상대는 현 시점 그냥 OP 챔이라고 불리는 세나 카르마 라인전 존나 빡세게 가는 그런 느낌인데 말자 벨코즈가 나왔습니다. 심지어 미드까지 따따따 전부 AP예요. 절망이 드리워져 있습니다. 이 게임에. 이래도 싸우면 안돼. 이래도 싸움 져요. 자, 포션 빼고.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아 뭐야, 보호막 안 썼구나. 자, 워윅 상대로는 그냥 닥치고 무조건 처형인! 예, 상점 아저씨 강매해서라도 처형인 가셔야 됩니다. 처형인을 안 간다면 당신 한번 Q 당해가지고 씹힐 때마다 그냥 본인이 선지 해장국이 된다고 생각을 하세요. 씹힐 때마다 상대가 원기 충전을 해와가지고 캬 얼큰하네 이러면서 그렇게 라인전 또 시작한다니까 족같이. 아이고, 나이스 좋았다. 슬로우. 나이스. 그래, 어디를 키워야 될지 알겠지. 이제 계속 상수로 벌어다 주는 라인이 어딘지 알겠지. 나야 농권. 이런 판에는 트포를 가야 됩니다. 발분? No no. 나 대신 CC기 대신 넣어줄 애들이 지천에 널려있어. 야, 이 새끼야, 그만 좀 죽어! 6분인데 4death가 씨발 말이야! 애니야! 너 지금 살아있는 시간보다 흑백 화분 들고 갔다가 흑백팀으로 이거 네 협곡 바라본 시간이 더 길어! 어우, 야, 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우, 실수, 실수. 너무 절었다.
나 진짜 가만히 있으면 내가 해줄게. 가만히 있으면 진짜 해줄게. 그냥 포탑만 단단하게 지키고 있어. 굳이 상대를 제 앞에서 쓰러뜨리기보다는 앞에만 서 있어도 그게 억제력이 돼. 총알 한 방밖에 없는 총을 상대한테 겨눠가지고 빵! 이래가지고 못 맞추고 제압당할 바에는 그냥 겨누고만 있어도 상대는 못 들어와. 상대 들어올 때까지 그냥 기다리면 되는 거야. 붙을 때까지. 거리 조절 잘해야 돼요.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예, 피음 못해. 오케이. 딱 포탑 거리 잘 맞게끔 유도를 했는데, 아니 bottom이 근데 생각 이상으로 잘 버텨주는데? 어? 그래서 뭐 어디 유튜브 쇼츠 이런 데서 이거 개꿀 조합입니다 뭐 약파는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아니, 실제로 생각보다 좀 잘해주고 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니 어떻게? 예. 워잉 여기 있다. 워잉 여기 있다. 워잉 여기 있다. 예, 멘탈 나가지고 던졌네. bottom하고 경험치하고 골드 나눠 먹는 거면 이거 이득인데? 예, 빨리 밀어, 빨리 밀어. 이거 굳이 안 싸워줘도 되기는 해. 그니까 동네 백수 삼촌 같은 애가 지금 워잉이 그 집안 가산을 지금 탕진하고 있단 말이야. 그니까 안 싸워주면 오히려 이득이야 진짜. 너 플 썼지 않았냐 아까? 개새끼야? 나 너 미드에서 플 쓴 거 본 거 같았는데 방금? 오케이. 이거는 플도 안 쓰고 그냥 빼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나이스! 야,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요. 내가 그냥 거기서 플 쓰고 에이 퇴퇴퇴 더러워가지고 내가 그냥 플 쓰고 도망간다 이랬었으면 이 이득을 못 받겠죠. 좋아요, 좋아요. 여러분들 이렇게만 합시다. 이렇게만. 일단 멘탈이 지금 십창이 났어. 어이근 매차쿠차 엉망이란 말이야. 그 누더기가 됐어. 그러니까 저 새끼 멘탈을 조금 더 후벼 파자고. 굵은 소금과 고춧가루를 던져가지고 이 새끼 멘탈을 그냥 김장해버리자고. Bottom, 너 멘탈 나간 거 알아? 다이애나 불쌍해.
학살 중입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되냐? 어? 트포 나온 다리우스인데 되겠냐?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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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nice! <laughs> Nice nice nice! 아, 좋은데? 아, 어그로 너무 잘 끌었는데? 아, 그렇지, 애니야! 나이스 나이스. 아, 다이나 근데 킬 들어갔어. 아, 애니야 방금 풀을 좀 박아줬더라면 괜찮지 않았을까 싶기도 한데. 근데 제가 어떻게 그걸 바라겠어요. 야, 숨쉬고 똥 싸고 밥만 잘 먹어도 그게 당연한 아기인데 안 되지. 너무 너무 못할 짓이지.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아유, 잘해 잘해. 어이구, 우리 애니 잘해. 기가 막혀 아주. 그래, 많은 걸 바라지 말자. 애니는 아기다. 갓 태어난 신생아다. 울기만 하고 똥만 싸고 그래도 잘하는 거다. 오히려 그거를 안 할 때 더 조심해야 돼. 애기가 똥 안 싸고 뭐 안 울고 이러는 거면 문제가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전령 빨리 먹고 빨리 굴리자 이거. 상대 애들도 슬슬 이제 힘이 달라붙고 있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느긋하게 하면 조합상 필패할 수밖에 없어. 간중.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됐어. 나이스. 전령 까고 요거까지. 요거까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용, 용, 용. 정비하고 용 가자 얘들아. 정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세나가 좀 많이 아픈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전장의 지배자.
어이, 뭐야, 뭐야. <laughs> 위험 위험. 빼 이제. 몰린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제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뇌절 치면 우리 진다. 아, 이러면 또 턴 길어지잖아. 아니, 이게 문제라니까. 애들이 실컷 달리는 고속도로에서 쌩쌩 달린 다음에 어린이 보호구역에 이제 딱 들어섰어. 시내 들어와가지고. 아, 그러면 애들이 감속을 해야 되는데 브레이크를 안 밟아. 그냥임. 그냥 막 달려. 나이스. 바론.
전승
나이스! 아니, 애니! 그래, 끝내자, 끝내자. 할만해, 할만해. 볼베가 이거 포탑 씹으면 돼. 자, 볼베야, 포탑 EMP!
적을
Nice! 자, 뇌절한 거 잘 끊고. 자, 이거. 볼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우, 야, 렉 봐라, 렉 봐라. 컷!
소환사가
아유. 야, 애니가 진짜 용됐네. 어? 야, 아이언 1 97. 으아, <laughs> 씨발. 아, 배치 다 끝나니까 아이언 1이야? 아니, 너무 빡센데요, 이거? 브론즈의 병 너무나 험준하고 웅장하다. 이렇게 했는데도 아이언 1이야!